안녕하세요. 텃밭부자입니다. 오늘은 텃밭에서 조금씩 키우는 고추를 태양초로 말리는 방법을 저만의 비법으로 <laughs> 색깔도 예쁘고 곰팡이도 안 피고 깔끔하게 말릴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준비한 재료를 가지고 고추를 씻어 보겠습니다. 우선 먼저 제가 준비한 밀가루 종이컵으로 3컵을 준비했어요. 3컵을 여기다가 이렇게 3컵을 넣은 다음에 덩어리를 좀 풀어주기 위해서 이렇게 젓습니다. 이렇게 막 저어주세요. 어우, 잘 풀어지네. 됐죠? 이렇게 잘 풀어졌습니다. 잘 풀어진 거를 제가 물을 20리터를 준비해 놨어요. 그럼 여기다가 20리터 물에 섞어줍니다. 이렇게 섞어주시고, 또 요것은 식소다입니다. 소다 한 컵, 그 다음에 양조식초 종이컵으로 3컵을 준비했어요. 자, 이렇게 3컵을 준비하면 이렇게 약간의 거품이 일어나요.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잘 섞입니다. 뽀얀 물이 됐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적당량을 덜어서 씻어 보겠습니다. 밀가루는요, 흡착력이 좋아서 고추에 묻어있는 각종 이물질이나 오염들을 깨끗이 제거해 줍니다. 이렇게 깨끗이 구석구석 하나하나 꼭지를 따면 안 되고요. 꼭지가 달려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깨끗이 씻어줍니다. 이렇게 씻으면 뽀독뽀독하고 반짝반짝하고 아주 잘 닦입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건져주시고, 이제 다음 물로 가서 이제 헹궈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또 헹굴 때도 뽀독뽀독, 이렇게 헹굴 때도 뽀독뽀독 씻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자, 또 한 번 헹궈줍니다. 이렇게 깨끗이, 아주 깨끗이.
자, 한번 마지막으로 한 번 더요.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한 번 더 깨끗이 총 3번을 헹궈줬어요. 이렇게 해서 깨끗이 씻은 다음에 아우, 아주 그냥 뽀득뽀득합니다. 밀가루로 씻으면 아무 걱정 없이 혹시 고추에 묻어있는 미생물이나 오염물질 깨끗이 이렇게 씻깁니다. 그러면 이제 물을 탈탈 털고 이렇게 해서 물기를 빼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깨끗이 씻어줍니다. 그러면 티 하나 없이 아주 그냥 깔끔하게 꺼림직함 하나도 없이 깨끗이 씻겨요. 그러면은 요때 고추 꼭지의 역할은 다 된 겁니다. 그러면 요때부터 이렇게 모아주시고 이렇게 따기 쉬워요. 이렇게 따주시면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채반에 고추 꼭지가 아주 잘 따지죠? 이렇게. 아까 방식으로 이제 다 씻었어요. 저는 이렇게 항상 밀가루를 이용해서 고추를 씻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깨끗이 한번 씻어 보세요. 올해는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지난해보다 좀 수확량이 좀 많이 줄었어요. 물을 많이 먹어서 갈라지고 터지고 하는 거 다 골라내다 보니까 양이 조금 줄긴 했어도 이렇게 깨끗이 씻고 나니까 너무 좋네요. 다음에 또 뵐게요.